Fx가 x는 a에서 미분계수가 존재하면 fx는 거기서 이제 미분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이건 이제 맞는 말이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은 f'a라고 하는 건 도함수 입장에서 함수값이잖아. 그러면은 도함수의 함수값이 존재하면 fx는 미분이 가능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도함수의 함수값 존재 여부만 보면 되고 극한값이나 뭐 연속이나 이런 건 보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거든. 자, 그러면 limit x가 a로 갈 때 f'x, 요거는 도함수 입장에서 극한값이지. 요거랑 이거랑 다르다는 얘기야. 여기서 쌤이 이 오른쪽에 적어놓은 거는 fx 입장에서 평균 변화율인데 그거의 극한값이니까 만약에 얘가 존재한다면 얘는 미분계수일 거고 얘는 미분계수라서 f'x 입장에서 함수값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당연히 똑같은 말은 아니겠지. 그러면 요 명제를 한번 해볼까? 만약에 도함수가 연속이면 fx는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냐? 요거는 맞는 말이 되거든? 그지? 어, 얘가 연속이면 어, 함수값도 존재하고 미분, 아, 극한값도 존재해서 그 두 개 같다는 얘기니까 얘가 연속이라는 얘기는 f'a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 말도 내포하고 있는 거니까 미분 가능한 건 맞는 거고, 만약에 이거 역을, 역을 보자. fx가 x에 의해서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냐? 그건 아니야. 미분 가능하면 도함수 입장에서 함수값만 존재한다는 얘기고 극한값 뭐 존재하는지 아니면은 뭐 연속인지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한번 보면은 f'x 그래프를 그려놨는데, 자, 여기에서 fx가 미분이 불가능한 지점을 찾으세요 라고 하면은 fx가 미분이 불가능한 지점은 없지. 사실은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만 봤을 때는 여기도 함수값이 있고 여기도 함수값이 있고 여기도 함수값이 있고 여기도 함수값이 있어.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fx가 미분이 불가능한 지점은 없다라고 봐주는 게 맞다.